뭐야 이게? 잠깐만, 이게 아니잖아. 이게 맞아?
준비 다 하고 이제 가려고 하는데 창밖을 보는데 오고 있는 거예요. 그것도 옆에 룸메이트랑.
짱 예쁘다.
예쁘긴 하네.
경쟁의식. 네, 느꼈던 것 같아요. 좀 저랑 비슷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었고, 또 너무 성격도 좋아 보이셔가지고 좀 경쟁의식? 이런 걸 느낀 건 맞았던 것 같아요.
와봐봐.
응?
와봐봐.
저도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
좋은 밤 보냈어요?
좋은 밤이요?
<laughs>
이게 뭐야? <laughs> 너가 꾸민 거야?
형이 준 거야. 그래. 저희가 첫 촬영 때 원래 현준이 형이 첫 데이트가 저였어요. 그때 카드를 줬었거든요. 그 카드를 제가 가지고 있었는데 그걸 내가 주자 이 생각을 했어가지고 볼펜을 가지고 이제 그 종이에다 데이트하자고 적었죠. 적어서 용기 내서 줬죠.
귀여웠어요, 되게. 그거를 가지고 있다가 저한테 돌려주는 것도 귀여웠고, 그 삐뚤빼뚤한 글씨체? 귀여웠어요.